아, 이게 시즌 몇 번째인가요? 아, 했던 정성도 기울이고 아주 힘들게 만든, 어, 이동식 스크린입니다. 이 폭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는 요거 이외에는 이걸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게 폭이, 어, 너무 길으니까 저희 작업도 힘들고 여러 가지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좀 특별났던 게 여기 오토티를 넣었어요. 이 오토티를 장비를 넣어서 이렇게 네, 자동으로 공이 올라오죠. 그렇게 해서 오토티를 넣어서 만들어 본 거라서 높낮이가 삼천백입니다. 높이가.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애로사항도 많았고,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저희 경험도 하고 이제 저희가 만든 게 했던 시즌 몇 번째인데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 밖에는 메모리 폼, 여기는 폼을 설치했고요. 천 이쪽도 천장까지 다섯 가지는, 그리고 바닥에는 카페트, 어, 매트가 가장 낫더라고요. 그래서 인조 잔디 카페트 매트를 깔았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 부분이 이제 오토티지요. 이 부분이 오토티가 들어가려면 요게 확보가 돼줘야 돼서 요렇게 설치한 거고요. 어, 시스템은 저희가 요즘 너무 행사하고 있는 에스지 모델입니다. 에스지 모델이고 센서는 요렇게 하얗게 이쁜 요 센서 모델입니다. 그리고 벽에는요, 데코 타일, 그냥 데코 타일로 좀 심플하게 시공을 했고, 어, 천장은 원래 안 하기로 했었는데 너무 소음이 안 될까봐 천장은 저희가 조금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 어떤 저렴한 자재로 천장 시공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시즌 몇 번째인지 아마 다음에 이 작업은 버거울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움직일 수 있는 스크린 연습장 중에는 최고로 힘들고 최고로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 어, 스크린 연습장 조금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정성을 듬뿍 들여 만들고 있는 이동식 스크린 골프 연습장입니다. 오늘 지금 에스지 골프 연습장을 설치하고 있고요. 이번에 저희 모델이 특별히 한정 모델, 과금이 안 되는 백 개, 백 세트 모델인데 요게 이제 요렇게 지금 설치되고 있습니다. 됐어.
어, 이쪽은 메모리 폼을 붙이고 있고요. 메모리 폼이 이게 원래 피스로 해야 된다는데 제가 아이디어를 또 냈습니다. 요거 뒤에 검은, 검은 피스못으로 박으니까 원래 타카? 타카로 합판을 다 박아놓고 타카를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샌드위치 판넬은 이게 안 좋습니다. 남을 또 받친다는 게. 그래서 그냥 하는 거고, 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델리카토, 어, 델리카토, 그 다음에 화이트, 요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테리어에 이단한 이단합니다. 이 메모리폼 붙이는 거를 너무 고민을 하다가 검은 못으로 해결을 했어요. 샌드위치 판넬에 작업할 때입니다. 물론 징크 판넬, 샌드위치 판넬에. 이건 원래는 여기다가 일 점 이 밀리미터 십이 티짜리 합판을 붙이고 그 합판에 타카를 박아야 된다고 하는데 일이 너무 번거로워서 제가 피스못으로 해결했습니다. 이 전체가 지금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옆에 보시면 이 메모리 폼이 밑에가 나무예요. 밑에 나무입니다, 이쪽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면 나중에 얘가 스티로폼이 부풀어 올라서 괜찮습니다. 이게 너무 시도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렇게 깔끔히 작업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 그리고 어, 벽에 데코 타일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샌드위치 판넬에는 데코 타일 벽이 최고여서 지금 이렇게 데코 타일 벽을 이렇게 화이트랑 저희 델리카토 베이지랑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줄 두 줄씩. 어. 이렇게 이제 요 샌드위치 판넬, 요 샌드위치 판넬 벽을 요 델리, 데코타일 벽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되어진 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 실리콘으로 작업하는 데코타일 현장이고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위에서 제가 위에 붙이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 어, 데코타일을 붙이고 있습니다. 어, 실리콘으로 붙이면 우선은 틈새가 매끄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셀프 인테리어로 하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히, 어, 본드로 해도 정교하게 안 붙을 것 같지만 이렇게 틈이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잠깐 좀 덜 매끄러울 수 있는데 뭐 벽에 본드로 시공해도 이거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셀프로 이렇게 실리콘으로 시공하는 이번에 스크린 골프, 어, 인테리어입니다.
어, 원래 천장은 안 해주기로 했었는데요. 저희가 요거 메모리 요 폼을 한번 수입해서 왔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찍찍이식으로 저렇게 붙이는 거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정통은 요 메모리 폼인데요. 이게 너무 비싸니까 어, 요걸로 한번 붙여보는 거고, 요거는 어차피 스펀지입니다. 그래서 충격 흡수나 방음이 조금 안에서 나가는 방음이 될 것 같아서 요게 이번에 처음 시도해보는 또 신자재입니다. 어, 요 메모리 폼이 일 미터 일 미터 기준에서 한 사만 원이면 요거는 일 미터 일 미터 기준에서 만 육천 원, 뭐 만 팔천 원 꼴인데 품질이 아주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근데 그냥 해도 괜찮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요 스크린 골프 연습장 만드는데 마지막 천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메모리 폼을 썼고요. 이쪽은 타석자리입니다. 에스지골프 백 대 한정 모델로 어, 아주 좋은 행사 모델로 지금 설치를 하고 있고요. 밑에는 카페트, 인조 잔디 카페트로 시공을 했고요. 어, 벽에는 이렇게 데코 타일로 벽을 시공을 했습니다. 어, 스크린 골프장 지금 거의 설치가 마무리 돼 가고 있는데요. 한번 설명을 드리면 밑에는 이렇게 카페트, 잔디 카페트를 깔았고요. 어, 스크린 타석 쪽에는 메모리 폼을 붙였어요. 메모리 폼은 금액이 비싸더라고요. 일 회배당 한 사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 요 천장에는 붙이기가 힘들어서 그냥 저희가 중국에서 스티로폼만 전문 제작하는 데서 갖다 봤습니다. 근데 요게 작업도 편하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회배당 뭐 이만 원이 안 되니까. 그리고 요거는 데코 타일입니다. 옆에 이렇게 데코 타일은요 한 평이지요. 그러니까 한 평당 이게 금액으로 하면 이만 이삼천 원 됩니다. 그러니까 금액이 굉장히 싼 거죠, 데코 타일은. 대신에 이 정도 품질이 좋습니다. 어, 내용을 이렇게 하면 이 정도 품질이 나와요. 그래서 벽은 데코 타일로 한 현장입니다. 바닥은 카페트, 이게 이제 카페트인데요. 카페트가 가장 낫습니다. 지금 저희가 테스트해 보기로는 인조잔디보다 카페트가 훨씬 나아요. 그래서 실내 인테리어를 이렇게 조금 경제적으로 저렴하게 한 겁니다. 골프 연습장이나 스크린 연습장을 할 때 요걸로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